한다 그래서 인터넷을 막 찾다가 어떤 분이 이제 시사회에서 보시고 쓰신 글을 봤어요. 근데 그 글이 제 마음이랑 너무 똑같아서 그 관객분이 쓴 글을 그대로 한번 읽겠습니다. 예고편을 봤을 때는 막연히 아이들의 잘못을 감싸고 감춰주고 또 증거를 없애려는 포인트에 초점이 맞춰지는 심리 스릴러물인 줄 알았는데 막상 본편을 보니 거대한 토네이도가 밀려오는 듯한 숨막히는 서스펜스였고 거기에 더 큰 당혹감을 감출 수 없는 엔딩 마무리로 극장을 나서면서도 식탁에 앉아있는 모든 인물들의 대입이 되어서 만약에 나였다면 어떻게 행동했을까를 끊임없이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제가 최근래에 봤던 이렇게 깊이 몰입하고 또 두 번째 봤더니 오히려 첫 번째 봐도 더 큰 몰입과 더 큰 감정의 파고가 생기는 영화를 제가 아는 감독이라고 해서 아니라 진짜 제가 영화적 경험으로 되게 특이한 충격을 받았어요. 근데 이분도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하잖아요. 그리고 참 이 얘기 꼭 하고 싶었는데 두 번째 보니까 더 좋은 건 음악이었어요. 예. 조성우 감독님, 이 질문을 참 감독님한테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강렬하면서도 우아하고 그러면서도 힘 있는 음악이 나왔는지, 참 음악 최고였습니다. 예. 이상입니다.
네, 그 허진호와 조성우 음악 감독님의 그 콤비 플레이도 뭐 한국 영화사를 대표하는 파트너십이기도 하죠.
네, 보통 이렇게 좀 영화가 배우 입장에서는 본능적으로 이렇게 찍고 나면 영화가 이게 좀 의미가 있거나 재미가 있거나 하면 이렇게 뭐 무대 인사나 이런 GV 할 때 조금 당당해지고요. 그렇지 않다 싶으면 이렇게 좀 얘기할 때 말도 꼬이고 막 오기도 막 싫고 뭐 이럴 때가 좀 있거든요. 근데 이번은 뭐 시간이 허락하는 안에서 직접 이렇게 만나고 영화에 대한 이야기하는 자리들을 다 이렇게 다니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이 영화에 대한 애정이 많고 여러분들께서 좋게 봐주셨다면 주변에 좀 좋은 이야기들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, 또 뭐 한편으로 또 여기서 이 영화에 대한 또 의미를 조금 찾자면 요즘 이제 뭐 한국 영화의 어떤 다양성 이런 것들이 좀 화두로 많이 떠오르잖아요. 근데 그런데도 이 영화가 조금 좀 잘 된다면은 뭐 기여를 좀 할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이런 작품성이 좀 전제로 한 영화들이 좀 제작이 더 많이 되어질 수 있는 환경, 그런 것들이 또 영화의 어떤 성공을 통해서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두 분이 정말 90년대 중후반서부터 2000년대까지가 저는 한국 영화의 역사상 가장 찬란하고 빛났던 시기라고 생각하는데 그 시대를 이끌어 주셨던 두 감독님들이시거든요. 그리고 또 최근에 이제 이 시대 감독님들이 활발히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시고, 근데 최근에 이제 김성수 감독님에 이어서 우리 이제 이번 타자로 허진호 감독님이 <laughs> 다시 <laughs> 좋은 작품을 많이 하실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또 됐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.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아유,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계셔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내일 모레 개봉인데 영화 좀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많은 좋은 얘기 부탁드리고요. 성수 형 고맙습니다. 항상 고맙습니다. 잘하겠습니다. <laughs>